아주 기괴하긴 하네요, 오늘. <laughs> 멘티스 엔딩 존나 웃기네, 진짜. 설명서. 이게 제일 탈색제, 이게 제이 산화제. 근데 우리는 뭐 눈썹만 할 거니까 가운까지는 안 입어도 될 것 같고, 옷은 이거 오래됐어요. 거의 한 육 년은 입은 것 같네. 한 사, 오 년은 입은 것 같아서 막, 막 입는 옷이에요, 어차피. 어떡하죠? 근데 제가 끼기엔 좀 장갑이 많이 크네요. 어린이용 고구마 캐기 장갑이 필요한 타이밍인데요, 이거.
가운쇼 왜 없냐고.
세상에 사람들은 왜 이렇게 손이 큰 걸까? 그러면 장갑을 내가 가져올게. 좋았다. 이 정도면 그래도 좀 낫군. 음, 나의 눈썹 상태를 먼저 보여줘야겠군.
포즈리얼 대비 탈색인가요?
아니요, 너무 인상이 더럽다 해가지고 빡쳐서. 됐다. 머리 닿으면 안 돼요. 핀으로 꽂아야겠다. 나 집게핀 있어. 기다려봐.
머리는 안 닿지만 내 마음엔 닿았을자도.
있을 때 얘기해라. 음, 너무 늘어났네? 음. 자,
쇼박이 나는 쇼박이.
이제 준비는 끝났어. 어. 그리고 흔들으래. 눈썹을 어떻게 바를까? 브러쉬로 발라야 되나? 어떡해, 무서워. 갑자기 하려고 하니까. 어제 오늘 완전 충동적 인간. 삼십사 년 평생 이렇게 충동적인 적은 처음이라니까? 이걸로 바를까? 이걸로 바를까? 아, 여기 뷰티 아가씨 없어? 뷰티 아가씨? 시커먼 어? 동만두들만 있어가지고 말이야. 눈썹을 지워보겠습니다. 저 구라 아니고 진짜 지웠거든요? 이게 제 원래 눈썹이에요. 저는 오히려 눈썹을 톤 다운을 시켜요. 눈썹 마스카라로. 이게 지운 거예요. 이제 제가 왜 탈색을 하려는지 알겠죠? 눈썹도 빗으로 이렇게 빗어줘야 돼요, 님들. 남자들도 이렇게 눈썹 빗어야 돼. 빗고 안 빗고 차이 엄청나. 아, 나 눈썹 왜 이렇게 자기 주장 강해? <laughs> 야, 씨. 야, 근데 나 진짜 눈썹 결반, 님들. 내가 이래서 대학생 때 눈썹 화장을 안 했어.
스럽네요.
그리고 좀 못생겼었어. 왜냐? 대학생 때 이러고 다녔다 생각해봐. 나는 예쁘지 않습니다. 누구야, 나가. 이래도 봐줄만 하네요. 이래야지. 눈치 없는 것들아.
탈색.
탈색 안 되는 것 같은데 계속 까만색인데요, 님들? 약간 그림자복도 나오는 것 같다, 그지? 이거는 나 약간 입면조 닮았다는 소리 많이 들었어.
네, 확실히 착해 보이네요.
음, 이십 분 해도 될 것 같은데 여기 보이네. 이게 십 분, 이십 분, 삼십 분. 아씨. 내 얼굴을 혹시 엄지손가락으로 인식하고 있는 건 아니겠지?
잠시 후.
오, 빠진 것 같아. 카페에 누가 벌써 짤쟁이들이 올렸을까? 아니야, 짤쟁이들 못생긴 날에는 가차없이 짤 안 올리는데. 저기 너무 옛날 사진을 올리시면은 자꾸 이렇게 날씬했을 때 사진을, 아니 존나 신기한 게 여기서부터 얼굴이 점점 커져.
거기서 더 뺀 거 눈썹 탈색 절망편 찾아보면 나옴.
그래? 오, 우와, 갈색 됐어. 어, 피부가 빨개진 거야. <laughs> 피부가, 피부가 빨개졌어. 썸네일 나왔다. 어, 여러분 큰일났다. 하기 전에 영양크림을 눈 주위에 발라줬어야 된대. 이러니까 지금 눈이 뻘겋지. 아, 야 완전 이렇게, 야 완전 덮어야 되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근데 확실히 크림을 바르고 할 거야. 나 지금 눈 두덩이가 지금 약간 빨개졌어, 님들.
작은 캠화면으로 보니까 구름뽕 양쪽으로 빨갛게 튀어나온 게 더듬이인 줄 알았어요.
네. 아. <laughs> 감사합니다. 가오갤 외계인? 걔 기 존나 쌤 아니야? 눈썹 장례식 아니야? 야야야야, 그래도 앞머리 좀 치덕치덕하게 바르니까 조금씩 빠지는 게 보인다, 야. 완전 이렇게 해야 되네. 그거야, 사람들은 많이 바르면 망할까봐 조금씩 바르라고 한 거고, 눈썹 탈색 같은 게 좀 익숙한 사람은 해봐가지고 치덕치덕 바르라고 한 거고, 그게 갈린 것 같아. 그래도 이제 눈썹을 일부러 톤 다운하고 다닐 일은 없겠구만. 빨개 지금 아파. 나 지금 약간 눈두덩이가 부었어, 봐봐. 약간 모기 물린 것 같아. 알러지 올라왔나? 비상약이 있긴 하거든. 일단 씻고 오겠습니다. 잠시만, 이거 비, 비상. 일단 눈썹만 씻고 올게요. 잠시만. 아이고, 야야야야야야. 잠깐, 근데 일단 소염제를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진통 해열 소염 부종이거든요? 소염 부종.
인공 눈썹 걱정되는 쇼는 개추.
아니, 제가 평소에 얼, 저기 얼굴에 트러블 날 때 붙이는 팩이 있어요. 메디힐 티트리 밸런싱 마스크.
안전을 위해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이제 덤니쇼로 살아가는 거야 방장?
아, 시원해.
누나장 때문에 더 기괴해 보임 크크크크.
어, 어우, 시원해. 어우. 아니, 오늘 이게 이렇게 무서울 일인가? 들어올 때마다 놀래가지고 아이 깜짝이야 이러면서. 어, 누가 탈색 과정하고 올려줬어. 오, 점점 연해지는 과정. 언제 해보겠어. 지금 아니면은 안 해, 안 될 것 같아. 오히려 마음에 든다 해요. 좀 진정되면은 괜찮을 거예요. 아, 이거요? 팩 잘라가지고 지금 뾰루지난데 묻혔어요. 근데 이러고 앞머리 내리면 재미없어진다니까, 님들 봐봐. 이봐, 재미없어지잖아. 이러고 조금이라도 막 뭐 신경 쓰려고 이렇게 하면은 뭔가 재미없어지잖아요, 조금. 얼굴을 막 쓰는 게 아니고 이게 재밌다니까? 아니, 여러분 사는 거 별거 없더라고. 요즘 뭐랄까 그냥 그게 크게 의미를 부여하지 않고 있어요.
바드덱.
<laughs> 아니, 의학은 너무하네. 어이쿠 깜짝이야. 헉 이게 뭐야는 괜찮은데 의학 이게 뭐야는 좀 오늘 본 것 중에 못 볼 거라도 본 것 마냥. 오늘 뭐 못 볼 거 봤어요?
어떻게 의학이라고 그래? 뭐야, 여덟 시 사 분에 <laughs> 승타이가 카톡 왔었네. 다급하게. 안돼 안돼 그만해. 이렇게 왔어. 아니야, 너 승타이 이렇게 점 많이 치지 않는데? 너가 채팅에 점점 많이 썼다? 진짜 큰일 났다는 뜻. 자, 오늘의 탈색일지 <laughs> 끝.